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진짜 지금 많이 덥네요. 지금 오늘이 8월 2일입니다. 지금 이제 서리태 밭에 나왔는데 서리태 한 3, 4일 정도 촬영한 것 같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와보니까 밭이 많이 좀 바뀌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뭐를 했냐면은 지금 이제 줄을 상단에 묶었습니다. 이제 1단, 2단 해가지고 묶어 놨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지난번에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저희 밭은 다른 밭에 비해서 바람이 많이 세요. 그래가지고 바람을 막으려고 하면은 결과적으로는 이 방법뿐이 없어서 결론은 줄을 매달고 말뚝을 박고 그렇게 합니다. 제가 요 곳을 촬영한 것이 한 3, 4일 되는 것 같아요.
한 3, 4일 전에
전에 어떻게 했냐면은 제가 여기 이제 흰불나방이라든지 그 다음에 줄 묶는 거 이렇게 돼서 얘기를 했는데, 그리고 이제 8월 초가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그 꽃이 피면은 이제 중지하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잘 실행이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때 제가 요쯤에서 했죠. 아마 여기서 했는데 지금 제가 와 보니까 야, 진짜 3, 4일 뿐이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기온이 높다 보니까 지금 어느 만큼 많이 됐냐면은, 자, 한번 보실래요? 그때보다도 확연히 차이가 나는 게 뭐냐면은 이제 꽃이 다 피었어요. 거의 제가 보기에는 뭐 없는 게 없습니다. 여기도 지금 많고요, 여기도 있고요. 지금 사실상 보면은 제가 왔을 때는 이제 보라색 우리 꽃이 핀 게 몇 개 안 돼 가지고 그거 찾기에 좀 힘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와 보니까 제가 전체적으로 다 훑어봤습니다. 훑어보니까는 약 한 60% 이상이 다 꽃이 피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해야 되냐면 이제는 꽃이 피는 것 때문에 이제 중지를 하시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다가 뭘 하냐면은 흰불나방이죠. 나방 뭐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잎마리병이라든지 파막나방이라든지 여러 가지 있는데, 저희는 지금 동네 전체가 다 흰불나방 때문에 이제 극성이 불어요. 그래서 흰불나방 약을 치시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월요일부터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바람이 얼마나 불지 모르지만은 저희는 사실상 비보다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저희 밭이 중심으로 보면 평균으로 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산 중턱에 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냐면은 바람이 무슨 불면은 다 떨어져요. 뭐 저기 있는 뭐 지금 뭐 저기 사과라든지 배라든지 뭐 다 떨어집니다. 그래서 저희도 지금 어쩔 수 없이 돈을 들어가면서 지금 한 게 뭐냐면은 이렇게 말뚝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2단은 이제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제가 해보면서 느끼는 거는 더 이상 말뚝이 저기 줄을 막을 필요가 없이 이제는 통풍만 시키고 나머지는 이제 정리를 합니다. 이거를 하려고 지금 저기 5월 달부터 시작해서 제일 힘들었던 게 7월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 작업을 계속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풀이 거의 없죠. 이게 좀 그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풀 한번 베고 그 다음에 절지대 한번 치고 그리고 이제 대비를 한 겁니다. 아무래도 8월 달이나 9월 달에는 날씨가 이렇게 덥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태풍이 큰 게 한 두 번 정도 올 것 같아요. 뭐 말이 씨가 돼서는 안 됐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제가 농사를 지면서 통계학적으로 보면은 대체적으로 그렇더라고요. 너무 여름 날씨가 가물거나 그러면은 가을에 세게 와요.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모든 나무들 뿐만 아니라 모든 것들을 다 지주대를 해가지고 묶어 놓고든지 아니면 나무도 너무 가지가 무성한 거라도 이러면은 다 전지를 해놨습니다. 혹시나 바람 불면은 그것이 태풍의 영향에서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처리를 한 게 이제 이렇게 됐는데, 지금 제가 보니까는 이제는 여기 끝은 보시죠? 끝은 이제 다 마감이 됐습니다. 더 이상 얘들도 끝이 없어요. 아마 뭐 제가 보기에는 아마 조그만 것들, 키가 작은 것들은 아마 있겠죠. 여기도 좀 밑에 있으니까 좀 이런 거 있네요. 이런 건 한번 전지를 하면 되고요. 그 대체적으로 보면은 한 70%, 80%는 이제 끝마쳤다고 보시면 돼요. 더 이상 제가 이 밭에 와가지고 할 수 있는 거는 약만 방제하고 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특별히 이제 거의 다 손을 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작업을 해서 지금 한 달 정도 계속 여기서 약도 치고, 그 다음에 지주대 받고, 지주대 이제 봄에 박았죠. 그리고 난 다음에 끈을 지금 현재 1시간 반. 야, 요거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얼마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80평인데 양쪽에 끈을 묶고요. 그 다음에 또 중간중간에 제가 이 지주대가 몇 미터냐면은 약간 3m, 그냥 3m에 두 개씩 이렇게 끈 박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끈을 중간에 고추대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쓰러지지 않도록, 아마 바람이 불면 이렇게 휘청거릴 수 있지만은 부러지진 않을 것 같아요. 하여튼 제가 보기에는 콩과 식물 중에서 서리태 같은 품종은 무거워요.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 그리고 넘어지면은 다시 일어나는 것이 휘어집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휘어지면은 잘, 이게 뭐죠? 절간과 절간 사이가 굉장히 길어집니다. 여기 보시면은 일반적인 거는 곧장 쓴 거는 이게 절간이 얼마 안 길어요. 이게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요. 그게 넘어진 거 있지 않습니까? 넘어지면은 절간과 절간 사이가 어떤 거는 막 15, 20, 15cm 이상 갑니다. 야, 여기는 더 기네요. 여기는.
그래서 이 쓰러지면 안 되는 품종 중에 하나가 콩과식물입니다. 그래서 이게 참 어려운 작물이에요. 한번 넘어지고 그랬고, 또 이게 또 뿌리가 또 강한 것도 아니고 뿌리가 또 약해요. 근데 잎수는 많고 열매는 많고 그러면 자연적으로 넘어지는 게 반이기 때문에 이거를 최대한도로 어떻게 하냐면 안 넘어지게 하는 것이 아마 제가 보기에는 방법이고, 또 이걸 또 낮게 키우시는 분도 있고, 제가 했던 것이 뭐냐면 당금, 적심, 삽목인데 저는 적심하고 바로 삽목은 안 했습니다. 그냥 바로 그 사이에서 나와 가지고 이제 저는 이제 그 밭에다 했거든요. 지금 이제 구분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이런 것들도 보면은 한 가지에서 두 가닥 뻗잖아요. 여기다 이렇게 보시면은 잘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바로 밑에서 포트에서 적심을 해가지고 바로 옮겨 심었기 때문에 이렇게 가지가 무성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뭐 여기 정리를 한번 해볼까 할게요. 자, 그럼 여기서 다 이제 콩이 맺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지 다시 보면 다 수확을 합니다. 제가 처음에는 몰라 가지고 막 웃자라는 거 굉장히 처음에 농사할 때 한 게 뭐냐면은 이게 모르고 그냥 웃자라고 막 크면 키가 크면은 많이 달린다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한 가지에서 두 가닥 나왔죠? 두 가닥에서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방법입니다. 다른 게 없어요. 제가 보면 콩과 식물은 이렇게 해야지 다수확하지, 다수확할 수 있는 방법은 뭐 당금 적심 삽목 중에서 잘 하시는 분은 그렇게 하고, 전 당금하고 바로 포트에 와가지고 여기서 밭에다 씻고, 일반적인 것, 다시 말해서 100% 다 포트에서 못 산 거는 바로 직파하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시간이 되면은 적심해서 그게서 키우기 때문에 이 정도 잘합니다. 초반에는 이거 잘할 때 계속 물주기를 잘 해줘야 됩니다. 물주기 잘 안 되면은 키도 안 크고, 그 다음에 얘들도 생육이 다른 것에서 밀리면은 안 되거든요. 그래서 풀을 제초제로 하는 것 이유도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작업은 다 됐는데, 이제 마무리 진짜 10월 20일 서리가 내려오는 그 시점, 상강이죠. 상강에 얼마만큼 많이 소축이 일지 저도 기대가 됩니다. 자, 여기는 넘어진 걸 다시 세웠더니 이렇게 모양새가 없었지만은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 와, 지금 날씨가 진짜 진짜 기가 막힙니다. 지금 후덥지근하고 낮에는 막 번개도 치는데, 한 자리에서 여기서 말씀드릴 건 뭐냐면 노력이 없으면 성공도 없습니다. 저는 제 모토가 성실함이거든요. 밭에서 나와서 열심히 하고 공부하고 그러면은 아마 기대는 됩니다. 올해 처음에는 기대를 못 했는데 지금 보니까는 여기도 마찬가지고 잘 됐어요. 마무리는 얼마만큼 잘 될지는 가봐야겠죠. 자, 날파리가 있는 환경이지만 이것을 뚫고 또 한번 전진하는 자급자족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건강하시기 바랍니다.